1번부터 오세요. <clears throat> 송무순 49번째 왔어? 49번째 왔대요. 그 사람들 생각했죠. 49번이나 배울 게 뭐 있노 이거지, 그죠? 맞죠? 근데 여러분이 식생활이랑 환경이랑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이 안 맞아요. 제가 그러잖아요. 바르게 숨쉬고 바르게 걷기만 해도, 예, 여러분 그 다음에 먹을거리, 바른 먹거리 먹는다. 이 세 가지만 하면은 여러분 아플 일이 없다 했잖아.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왜 49번 왔어요? 이유는 뭐야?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도 제대로 한 게 없기 때문에 또 아파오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근데 49번 안 오신 분들은 내가 보는 입장에서는 뭐 잘못된 거야. 한 번, 두 번 오가지고 다 나았다고? 그것만 낫는 게, 몸은 하나의 병이 발현되기까지는 만신이 다 부사져야 돼. 온 데가 다 부사져야 어깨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하는 거지, 안간해가지고는 아프다고 말 안 해요. 그죠? 여러분 피곤하다고 이야기하죠. 뭐 누구나 피곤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정상적으로 몸이 균형을 맞은 사람, 바른 호흡하고 바른 걷기 하고 바른 음식 먹는다면 피곤함이 없어야 돼요. 자고 일어나면 피곤함이 전부 사라져야 돼요. 거의 99% 사라져야 돼요. 그런 사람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뭐 솔직히 저만 해도 안 맞아요. 어제 저녁에도 소주를 한 병 먹었으니까. 일단 소주가 뭐 몸에 좋아요, 안 좋아요? 안 좋아요. <laughs> 알아요. 자, 이렇게 살아가는 게 인생이라. 그래도 최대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지. 그게 인생이지. 어떻게 했어요? 그죠? 이야기해봐요. 뭐 때문에 오늘.
네, 저는 신탄진에서 온 송무순입니다. 여기에 온 것은 제가 병원을 많이 다녔어요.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밥을 먹질 못해서 그냥 그러고 살았고, 근데 이제 여기 옴을 통해서 지금은 밥을 잘 먹어요. 잘 먹고, 그리고 또 이제 당뇨도 있고 고지혈증도 있고 부정맥도 있어가지고 길에 가다가도 실려서 병원에 실려가고요. 근데 지금 부정맥도 많이 좋아져서 병원에 가도 안 가고 약도 안 먹고, 지금 당뇨도 약도 안 먹고 고지혈증 약도 안 먹고요. 많이 좋아졌어요. 온몸이 많이 좋아져서 저는 병원을 가는 것보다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여기에 와요.